광주농업기술센터에서 봄꽃이 출하되고 있습니다. 자, 제2 하우스로 이동하겠습니다. 그죠? 아주 인기 짱이었겠는데요? 패밀리 레스토랑 알바가 재밌어요? 재밌는 이유는 뭐예요?
일하는 사람이 많아서.
한 땀 한 땀 하는 것이. 봄맞이 꽃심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박병삼 선생님이 땅을 아주 잘 파고 있네요. 우리 변 팀장님이 꽃을 아주 줄 맞춰서 잘 심고 있으십니다. 꽃심기에 우리 범용준 선생님도 같이 동참하셨군요. 봄꽃에 물을 주는 여인이 있습니다.